성적인 쾌락을 중심으로 관계를 따지지 않고 내 욕구대로,
나는 무조건 해야 된다. 아무나.
누구여도 관계없는 거예요.
남자는 한계가 있잖아요. 남자는 몇 번 딱딱딱 하면 못해요. 남자는 힘들어서.
그래서 여성보다 남성의 가 비용이 높아요.
가게 혼자 온 여자가 있는데 걔는 7시에 와.
네.
7시에 왔다가 부킹해갖고 나가.
네.
또 다시 들어와. 그럼 너 왜 왔으면 너무 작대. 이따가 또 열심히 또 남자랑 나가. 또 다시 들어와. 어? 금방 쌌대. 세 번째 또 왔다가 <laughs> 또 와. 근데 걔가 이제 이라고 BJ하고 있더라고.
아, 진짜요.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거든요. 열심히 사는 당신의 일터뷰 지금 시작합니다.
제가 좀 찾아보니까 성중독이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여러 가지 관계 중독이 있었는데 그게 문제가 되는 건지 문제점이 뭐가 있을지 한번 좀 여쭤보고 싶어가지고.
네, 그렇죠. 성중독은 이제 자신의 불안이나 공포 이런 것들을 낮추기 위해서 성에 빠져드는 거예요. 충동 조절이 안 되거나 불안이 높거나 통제가 결여되어 있는 분들이 중독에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성중독이라고 하는 거는 지나치게 성적으로 몰입해 있는 걸 얘기하는데 그 몰입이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정도일 때 성중독이라는 진단을 받거든요. 그러니까 성중독에는 또 가장 깊이 있는 심리가 수치심이에요. 나의 가치가 너무 없고 내가 부끄럽다. 수치심을 없애려고 할 때도 성중독에 많이 빠져요. 어린 왕자에 보면 술을 먹는 술주정뱅이가 나오잖아요.
네. 네. 네.
어린 왕자가 왜 물어요? 왜 항상 이렇게 술을 먹냐? 그랬더니 술을 먹는다는 게 너무 부끄러워서 그 부끄러움을 잊기 위해서, 그 괴로움을 잊기 위해서 술을 계속 마신다라고 대답을 하거든요. 이것처럼 성중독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여기에 이렇게 빠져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나오기 위해서 또 성적인 행위를 반복하고 또 반복하고 이 수치심이 근본적으로 깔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성적인 행위에 빠져 있을 때 도파민이 나오잖아요. 도파민으로 인해서 그 수치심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또 그랬다는 거에 대한 자책과 수치심이 반복되고 또다시 그 행위를 하고, 그래서 이렇게 중독돼가는 과정이 모두 그래요.
음,
드림, 그럼 성중독자의 특징은 뭐예요?
감정이나 이런 것보다 성적인 쾌락을 중심으로 관계를 따지지 않고 내 욕구대로,
나는 무조건 해야 된다. 아무나.
누구여도 관계없는 거예요. 이런 특징을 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런 게 좀 뭐 패티시나 뭐 판타지 그런 걸 수도 있겠네요.
그런 거하고 연관이 깊을 수 있죠. 그리고 정서적으로 관계를 맺는 걸 기피해요.
음.
한 사람과의 관계를 깊이 맺어서 관계 중독과 성중독을 함께 가져가는 사람도 있지만 성중독만 가진 사람들은 관계를 정서성으로 깊게 가져가는 걸 못 견뎌해요.
음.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성중독자들은 사람에 대한 신뢰가 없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바꿔가면서 관계를 갖는 거예요. 제가 상담한 사례 중에 20년 가까이 를 한 남편을 두신 분이 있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하루에 3번도 를 해요. 그런 경우는 사랑하는 건 아내뿐인데 마음적인 정서적으로 주는 건 아내뿐인데 성적인 어떤 충동이나 욕구나 페티시 같은 것을 놓지 못하는 거죠. 아내한테 그걸 요구할 수 없는 거고요. 이랬을 때 이런 일이 벌어지기도 해요.
말하는
남자는 한계가 있잖아요. 남자는 그냥 몇 번 딱딱딱 하면 이제 못해요. 남자는 힘들어서.
그래서 여성보다 남성의 가 비용이 높아요. 왜냐면 남자는 한 번으로 끝날 확률이 높고 여자는 여러 번 팔 수 있기 때문에 남성의 가 단가가 높다고 저는 알고 있거든요.
네. 어.
또 댓글 달리겠네. 세포언니 해봤나?
한계가 있나?
막 안 해봤습니다. 근데 여성들도 성중독에 걸리는데 특성은 같아요.
음.
많은 남자와 관계 맺고 깊이 있는 관계를 기피하고 또 반복적으로 수치심에 시달리고 그 패턴은 같다고 보시면 돼요. 여성도.
어.
근데 결혼을 해서 혈기가 왕성하다 그래서 매일 관계를 맺는 것은 기본적으로 의처증이나 의부증이 조금 깔려 있을 때 그런 행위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밖에 나가서 할까봐, 아내가 다른 남자랑 할까봐, 다른 여자랑 할까봐
아. 이 와이프를 사랑해서가 아니라 이 와이프가 다른 새끼랑 할까봐.
그런 마음도 기본적으로 탑재돼 있어요.
그런 게 있구나.
네.
그런 중독에 걸리신 분들이 만약에 잠자리를 거부당하거나 이렇게 됐을 때 일어나는 문제라던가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아, 맞아. 나 궁금해.
일단 정상적으로 삶을 살기가 어려워요.
음,
그리고 인간관계를 정상적으로 갖기 어려워요.
음,
충동적으로 관계를 갖고 충동적으로 관계를 깨기 때문에 내가 깊이 있게 정서적으로 위로를 받는다던가 소통을 한다든가 이런 건 불가능해져요.
예.
근데 이게 대인 의심, 그러니까 사람을 믿지 못하는 데서 오는 행위이기 때문에 일상생활, 사회생활까지 번져서 회사 생활까지 정상적으로 신뢰를 갖고 하기 어려워진다는 데 있죠.
음,
그렇게 되면은 사회에서 고립되고, 고립되면 생계도 유지가 어려워지죠.
근데 이것도 성중독도 어느 정도 능력도 되고 힘도 줘야 성중독에 빠지지. 남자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대표적인 인물로는 타이거 우즈를 들 수 있는데, 타이거 우즈가 성중독에 걸려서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도 성관계를 맺었죠. 신문에 났었고요. 그리고 와이프하고 성중독 때문에 이혼을 당했고 성중독 치료를 받았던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어. 근데 걔는 이제 그 정도 능력 되니까 운동선수고 힘도 되고 하니까.
능력도 되고 힘도 되고 재력도
예.
음,
되고 유명인이고 하니까 굉장히 중독 증상을 풀기는 좋았겠죠.
일반인들은 성중독이 가능할까? 40대, 50대 이런 분들?
중독이 되면은 빚내서 다 합니다.
살다 살다 성중독은 처음 들어보거든요.
그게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게 되는 거니까요.
어. 여자는 모르겠어요. 여자는 이쁘면 그래도 이제 성중독이 걸려버리면 이게 하지만은 남자는 이게 한계가 있잖아요. 능력도 없고 하면은 이게 가능한가?
남자들은 어떤 방법으로든 성중독에 걸리면 자위를 하던 동영상을 보던 꼭 관계를 갖는다는 게 아니라 성적인 배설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많이 한다는 것도 성중독의 하나에 들어가요.
아,
자위를 너무 많이 하는 것도 성중독이에요.
스스로 해결하는 것도.
네, 그것도 지나친 자위 중독도
아,
막 나이트에도 이게 성중독자들이 좀 오는 것 같아요.
성중독입니다.
이렇게 다크서클 내려갖고 여자 볼 때 이렇게 <laughs> 발정나처럼 이렇게 보내 그 약간 이런 성중독자.
그런 분들도 있잖아요.
예.
나이트를 와서 여자분이랑 나갔다가 또 들어오고 나갔다가 또 들어오고 이런 분도 있다고.
예. 여자분들은 있지만은 남자분들은 그렇게 못해요, 진짜로.
아,
가게에 이제 혼자 온 여자가 있는데 걔는 7시에 와.
네.
7시에 왔다가 부킹해갖고 나가. 또 다시 들어와. 그럼 너 왜 왔으면 너무 작대. 또 있다가 또 열심히 또 남자랑 나가. 또 다시 들어와. 어? 금방 쌌대. 세 번째 또 갔다. <laughs> 또 와. 이거 하루에 세네 번 하는 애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우리 가게 입구 벤치를 했거든.
원나잇을.
걔 오면 이제 사고 날 것 같다. 병 걸릴 것 같다.
아, 이제 안 오죠?
안 오지, 이제.
어.
근데 걔가 이제 이라고 BJ하고 있더라고.
아, 진짜요?
<laughs> 거기서 이제 남자를 이제 좀 그렇게 이제 하더라고, 이제.
어.
팬들이 만나면 이제 밥 사주지, 뭐 하지, 이제 모텔 가서 이제 하지, 이제 그런 거 많아.
야, 그런 분들이 성중독인 거예요.
아, 맞아요.
스스로 깊게 관계를 맺지 못하죠.
아, 옛날에 사창가에서 일을 했어요. 나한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야. 왜 낯선 남자랑 위에서 막 이제 남자가 그게 지금 걔 막 뭐 이렇게 막 생기는 거야. 우울증이 걸리는 거야. 환각 생기고.
아프다니까요.
예. 정신병에 걸린 거야.
병이 병에 걸린 거예요.
가만히 있다가도 이렇게 웬 남자가 이제 위에서 이제 깜깜한 데서 이제 하니까 그게 계속 남는 거야. 이렇게 이제.
그래서 그 수치심을 없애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 수치심을 극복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다시피,
내가 원해서 하는 거는 다르다. 내가 원하는 거였다. 자꾸 자꾸 자기 마음을 다듬어야 될 필요가 있는 거예요. 괴로워서 그러는 거예요.
성중독이나 뭔가 이런 모든 중독 같은 건 뭔가 이유가 있구나.
그러면 성중독이 계속 됐을 때 위험한 순간으로 번질 수도 있잖아요. 그런 경우는 뭐가 있을까요?
여자의 경우는 좀 적긴 하지만 남자애 같은 경우는 이게 범죄로 범죄일 수 있죠.
그치.
음.
내가 많은 여자랑 관계를 맺고 싶은데 그럴 수 없어. 그러면 이게 폭행으로 이어지는 거죠.
성폭행.
아무나 이제 밤길에 쫓아가면은 그런 일을 하고 싶다던가, 그렇게 안 하면 자기가 도저히 못 견딘다던가, 어떻게 보면 까지도 갈 수 있는 지경에 이를 수 있겠죠.
하고 똑같은 것 같아요. 처음에는 돈 주고 막 이제 구매를 하다가 나중에 이제 돈이 없어지면 이제 뭐 이나 도 하다가 나중에 이제 까지 저질러서 찾아가 억지로 이제 하는 거 있잖아.
네네네.
아,
성도 마찬가지로 처음에 이제 돈 주고 때문에 하다가 나중에 떨어지고 하면 이제 말대로 범죄.
그렇죠.
이제 하고 싶어 미치겠는 거야. 중독인데.
근데 이나 폰도 왜 하냐면은 이나 폰 자체가 관계, 성과 바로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약을 하는 사람들은 다 성관계를 해요. 약을 하고 성이 무조건 따라와요.
그걸 함으로써 더 이렇게 또 이게 좀,
더 쾌락이 극대화되고 오래 할 수 있고 정력이 세지기도 하고 더 오래 느끼기도 하고 이런 극치를 맛보기 위해서 약은 성이 반드시 따라와요.
아, 그러니까 성 중독이 그냥 그거랑 다 결합돼 있는 거네, 이렇게.
결합돼 있는 거죠.
아,
그리고 또 위험한 게 뭐냐면 가정이 깨지죠. 많은 여성이나 많은 남성과 관계를 맺음으로 해서 정상적으로 맺고 있는 연인관계나 부부관계가 깨어지는 위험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요즘에 성병 매독이나 임질 같은 경우도 많이 돌고 있고 또 더불어서 남성분의 그런 성매매나 아내분의 외도로
그러니까.
음.
성병에 걸려서 병원에 가는 경우도 많아요. 그걸 가지고 평생 이제 추적 관찰을 해서 살아가야 되는 분들도 꽤 많아요.
에.
요즘에 일본은 공원에서 즉석 만남 이런 거 많이 해가지고 매독 걸린 분들이 그렇게 많아졌대요.
네. 맞아요. 일본이 매독이 많은데 그게 우리나라로 옮겨오고 있대요.
조심.
지금도 많아요, 지금도. 한국도 그런 거.
그래요.
무분별한 성관계가 굉장히 위험한데, 그리고 매독이라는 질병은 걸리고 나면 한 번 주사 맞는다고 낫는 게 아니라 3일간 입원 치료가 필요해요.
음.
굉장히 독한 병이에요.
아.
평생 매독균이 몸에 남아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매독균을 갖고 있으면 다른 여자 성관계를 못 하잖아요.
어디 가서 나 매독이 있으니
절대 안 하지, 그런 얘기는.
못하죠.
그러니까.
속이는 거죠.
근데 얘는 이제 성중독에 걸려 있는데 이제 매독까지 걸렸어. 그럼 그거 비밀로 이제 하겠지 또 이제.
조심하셔야 되겠죠.
저 안 해요. 아, 저한테 착하게 살고 있는데 성중독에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성중독의 문제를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다는 나의 무기력함을 인정해야 돼요. 치료를 받아야 되고 치료를 통해서 완치될 수 있는 희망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치료에 임해야 되는데, 약물 치료도 해야 되고 심리 치료도 해야 되고,
아니면 운동도 해야 되고.
그래도 좀 뭐 혼자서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여지라든가 그런 건 없을까요?
성중독은 혼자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중독 자체의 문제가.
어.
근데 정말 스스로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어느 정도 기한을 두고 내가 성관계를 하지 않겠다 라는 마음을 먹고 금욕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는 게 중요해요.
음.
내가 얼마나 참아낼 수 있는지 다른 쪽으로 관심을 돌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고요.
어. 아, 음.
그리고 불안을 낮추기 위해서 내 불안 요소들을 파악해내야 돼요.
좀 건강한 거에 중독되셨으면 좋겠네요, 다들.
그래서 운동에 중독되거나 공부에 중독되거나, 중독은 다 위험해요.
음.
누님은 뭐에 중독되세요?
저는 일이요.
아, 일. 저랑 똑같네요.
네, 아이들과.
저는 부킹이요.
그거 형님 일이잖아요.
네.
네.
저도 이제 일할 때 이제 나이트클럽 웨이터 하잖아요. 남자 손님, 여자 손님 이렇게 와갖고 제가 이제 부킹을 해줘요. 얘기가 잘 돼서 팔짱 끼고 걸어가는 딱 뒷모습 보잖아요. 아, 나 일을 했구나. 뿌듯해. 보람을 느껴. 뭔가 딱 이게 만들어졌을 때.
대표님은 어떨 때 제일 뿌듯하세요?
저는 싸우고 이혼한다 그랬던 부부가 화해해가지고 너무 사이좋게 이 문을 나갈 때, 장난치고 허리 꼬집고 막 이러면서 까르르 웃으면서 갈 때 헤어지겠다고 했던 사람들 맞아?
음. 음.
맞아? <laughs> 이 생각이 들 때 참 뿌듯해요.
어떻게 보면 일하는 무대가 밤, 낮이 다르지만 두 사람을 연결해준다는 거는 이제 같은 맥락으로 이제 두 분을 한번 이제 모셔봤습니다.
그쵸, 그쵸. 네.
다 같이 촬영해보셨는데 혹시 좀 어떠셨어요?
네.
저 무서웠어요. 네, 무섭다.
<laughs>
46년 살면서 이렇게 센 여자 처음 봤거든요. 웬만하면 말빨 안 지는데.
네.
네.
저는 재밌었고요. 46인데 16같이 귀여우시구나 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두 분이서 또 유튜브 채널 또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홍보 해보실래요?
아, 우리 고독한 갱년기 저기 나이트 채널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세포언니 TV 하나하고 주식회사 리허그 채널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일터뷰 제작진입니다. 요즘에 영상 보시고 응원해주시는 분들 많아서 진짜 진심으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그런데 최근 유튜브 데이터를 보니까 94.1%가, 무려 94.1%가 구독 없이 시청 중이시더라고요. 영상 만드느라 정신이 없어서 신경을 못 쓰고 있었는데 저는 좀 이거 보고 많이 충격을 받았거든요. 그래도 생각해보면 구독 안 눌러줬는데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공감도 해주셨잖아요. 한편으로는 저는 그게 더 감동이더라고요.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비구독자분들 중에 혹시 일터뷰 채널의 영상이 한 번이라도 재미있었거나 도움이 됐다거나 오래 보고 싶은데 싶었던 적이 있으시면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그 구독 버튼이 이 채널을 더 오래오래 더 좋은 이야기로 이어나가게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사람들의 일터 그리고 삶, 진짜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늘 응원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